반갑습니다. 아파트 실거래 TV입니다. 검단 중흥 S클래스 특공 결과 속보로 전달드리겠습니다. 자, 특공 결과인데요. 단순 평균을 내보니까 4.7대 1로 접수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 공급 대수가 312건이었는데 접수가 합계 1462건이 나와서 4.7대 1입니다. 많이 나온 것 같고요. 내일 1순위도 무난하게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실 것 같습니다. 다자녀 가구만 배정 세대수에 비해서 접수가 안 됐고, 나머지 신혼부부, 생애 최초, 노부모, 부양, 기관 추천 이런 것들을 보면 대부분 다 접수 건을 넘었습니다. 배정 세대수에 비해서 접수한 건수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총 312건 중에 이렇게 접수를 해서 단순 평균 4.7대 1 높게 나왔습니다. 역시나 인기가 좀 많았던 것 같고요. 내일 1순위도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결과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위치 다들 아실 텐데요. 인천 지하철 계양역에서 3개 역 연장이 되죠. 103역 바로 위쪽에 있는 중흥 S클래스입니다. 여기 위치에 특공이었고 내일 1순위 진행합니다. 그래서 내일 1순위에 관심 있는 분들 잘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끝나면 곧 그 옆에 제일 풍경채 3차가 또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분양가 나오면 영상 찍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입주 예정일은 2027년 6월입니다. 좀 늦어졌죠. 이게 어제 방송에 드렸습니다만 사전 청약하신 분들은 좀 속이 타셨을 겁니다. 1년 6개월 정도, 16개월인가요? 이렇게 계속 늦어져서 이제서야 진행하는 건이라서요. 이게 만약에 분양가라도 안 높였으면 사전청약의 의미가 있는데 분양가를 다 높여놨기 때문에 사전청약하신 분들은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자, 이거는 저번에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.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 관심 있게 보는 지역이기 때문에요. 제가 서부권 관련 분양 소식이나 교통망 소식, 여러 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시면 빠르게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